좀 뻔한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뻔한 얘기.
박근혜 대통령 측 탄핵 심판 대리인들이 헌법재판소의 최종 변론을 오는 24일이 아닌 3월 2일이나 3일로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뭐 누가 보더라도 탄핵 심판을 지연시키려는 의도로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뻔하네요.
예.
예.
야당에서도 일제히 꼼수 부리지 말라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 측은 왜 뻔한 이 카드를 꺼냈을까? 이게 오늘 그게 주제입니다.
예. 탄핵 심판을 연기시키려는 의도인 건 알겠는데 왜 요런 카드를 하필 꺼냈을까? 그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분명히 시간을 벌리는 뻔한 수입니다. 그렇지만 파고 들어가 보면은 의도하는 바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예.
첫 번째는 구속은 어떻게라도 피해보자, 그런 의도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탄핵 불복의 빌미를 만들려는 의도가 아닌가, 그런 분석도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탄핵 기각을 도모해 보려는 의도가 아니겠는가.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탄핵 심판 선고 전에 자진 사퇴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아. 선고 전에 자진사퇴. 아, 요거.
예. 먼저 이 네 가지를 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분석을 하느냐 하면은 이게 서로 맞물려 있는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도 일단 1번, 2번, 3번, 4번 차례대로 해봅시다.
네.
첫 번째.
구속을 피해보자는 것은 박영수 특별검사의 수사기간이 일주일 남았죠, 이제.
그렇죠.
수사기간 연장은 지금으로서는 물 건너갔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겁니다.
아, 그렇게.
조금 전에 아까 저 원유철 후보랑 뭐 인터뷰 하셨잖아요.
예.
여당인 자유한국당이 거부하면은 국회 선진화법에 걸려서 방법이 없습니다.
특검 입법도 안 되고.
예. 그런데 최종 변론을 2월 24일에 하게 되면 대통령이 그만둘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예.
대통령 권한대행인 황교안 국무총리는 특검 연장 여부를 종료 하루 전에 하겠다고 했죠. 2월 27일 날 연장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대통령이 특검 종료를 보지 못하고 그만둘 경우에 대통령이 가령 2월 25일 내가 이제 4년 됐으니까 그만두겠다라고 예를 들자면은 그러면은 황 총리가 특검 연장을 안 해야 될 이유도 별로 없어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특검에 의해서 구속될 여지가 남아있게 되죠. 국회 탄핵 소추위 측 한 대리인은 1차적으로 특검 수사기간 연장이 안 되는 걸 보려는 것 같다. 그게 제일 관심사인 것 같다라고 얘기했고요.
예.
청와대 한 핵심 관계자도 일단 특검은 넘기고 봐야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특검 연장 없이 끝나더라도 구속 가능성은 또 남습니다.
예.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될 경우에 검찰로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왜? 뇌물 공여 혐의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구속돼 있는 마당에 돈 받은 사람을 구속영장 청구하지 않을 수 없죠.
근데 돈 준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음,
검찰의 한 검사장급 간부도 탄핵이 인용된다면은 특검이건 검찰이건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을 거다.
음,
따라서 특검이 끝난 뒤인 3월 2일이나 3일쯤 최종 변론이 이루어지면은 박 대통령 측에서는 특검의 구속을 피하면서 선택할 카드가 많아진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탄핵 불복 빌미를 만들려고 한다. 이게 두 번째였어요.
예, 피청구인 대리인단이 헌재에 제출한 의견서에 23일 최종 의견서를 내고 24일 최종 변론을 여는 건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할 때 지나치게 촉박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이 의견을 그대로 탄핵 심판에 적용하면은 3월 2일이나 3일에 최종 변론을 하고 3월 9일이나 10일에 선고를 할 경우에 어떻게 일주일 만에 선고를 하냐?
음.
서두르는 거 아니냐? 짜여진 각본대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불복을 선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어제 15차 변론에서 대리인단에 새로 합류한 김평우 변호사가 헌재를 향해서 호통을 치는 소동이 일어났죠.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서석구 변호사가 태극기를 뭐 이렇게 뒤로 둘러쓰는 그런 퍼포먼스를 하게 됐잖아요.
음.
이 헌재를 무시하는 거거든요.
예.
최고 헌법기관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빌미를 맞춰서 빌미를 만들어서 불복을 선언하자는 게 아닌가.
음.
최창렬 용인대 교수는 최종 변론 기일을 늦추려는 건 법리적인 측면과 정치적인 측면 두 가지가 있다. 법리적인 건 이미 알고 있는 대로 헌재의 결정을 흔들어 보자는 것이고, 정치적인 건 탄핵 이후에 수구층의 결집을 꾀하려는 걸 염두에 두고 있다고 봐야 한다.
음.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최 교수는 단기적으로는 탄핵 기각 쪽에 집중을 하겠지만 선거 국면 또는 선거에서 지더라도 선거 이후의 국면까지 염두에 둔 다목적 포석으로 보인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한 중견 법조인도 부정해야 집결된다.
음.
이걸 봐라. 헌재가 엉터리를 한 것이다라는 일종의 하자를 만들어서 뭔가 도모하려는 게 아니겠는가.
음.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예. 세 번째는 탄핵 기각을 도모하려는 의도 아니냐 이건데요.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종 변론 기일 연기 요청이 받아들여지면은 그 다음 수는 선고 기일을 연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최대의 관심은 이정미 지금 소장 권한 대행이 3월 13일 임기 종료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떻게든 그걸 좀 넘겨보자.
8명이 아니라 아예 7명으로 확 줄여서 심판을 받자.
예. 3월 13일 이내에 최종 평의를 하지 못하면은 8인 재판관 체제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헌재 재판관이 7인 체제가 되면은 재판관 한 명만 유고가 생겨도 탄핵 심판 자체가 불능이 되죠. 또 7명에서 정상적으로 탄핵 심판이 이루어지더라도 2명만 기각하면은 탄핵을 기각되잖아요.
네.
그걸 노린다는 거죠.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은 최종 변론 연기 요청은 헌재의 일정을 흔들기 위한 것이다. 3월 2일이나 3일로 변론 종결을 연기하면은 헌재가 무르구나, 이거 해볼만 하겠구나. 그러면서 다른 카드들을 내세워서 실질적으로 선고를 3월 13일 이후로 넘기려고 할 것이다.
라고 할 것이다.
예.
그거를 읽고 있는 헌법재판소는 또 과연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게 요새.
헌재에서는 대통령 출석 여부를 내일까지 밝혀라. 일단 이게 제동을 걸어놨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죠, 요거.
예.
탄핵 심판 선고 전에 살짝 자진 사퇴해 버리려는 의도가 아니겠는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서의 최악의 카드는 뭐냐? 탄핵이 인용되고 구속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직 대통령 예우도 받지 못하고 이게 가장 최악의 상황입니다.
예.
그러면 최선의 상황은 뭐냐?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지위를 누리면서 구속을 피하는 겁니다. 그리고 파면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카드가 뭐가 남아있을까? 그거는 박 대통령이 탄핵 심판 선고일 전에 자진 사퇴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탄핵이 인용되기 전에 자진 사퇴하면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예우도 받게 되고 또 특검의 수사기간이 끝나면은 검찰 수사를 받게 되잖아요.
예. 특검보다는 검찰 수사가 더 용이하지 않을까. 이런 속셈도 있는 건가요?
검찰로 넘어가게 되면은 수사팀 꾸려야 되죠. 또 기록 검토해야 되죠. 바로 대통령이 그만두자마자 대선 일정에 돌입하게 되잖아요.
예.
60일간의 대상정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그 기간 안에 대통령 소환한다, 구속한다 이게 쉽지 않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2, 3개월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머리를 가지고 국정을 잘 할 걸. 참.
좀 답답하게 치게 되는 거죠.
<laughs> 예. 자, 박 대통령이 탄핵 심판 선고 전에 진짜 그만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헌재에서부터 차곡차곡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탄핵 심판 전에 그만두게 되면은 헌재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징계 대상이 그만뒀으니까 탄핵 심판 사건을 각하해야 한다는 의견. 또 하나는 탄핵 인용이 확실한 시점에 그만뒀으니까 탄핵 심판을 마무리해야 한다는 의견으로 나뉩니다.
형사재판을 진행 중인데 범죄자를 놓고 그 범죄자가 재판받다가 죽어버리면 대상자가 없어지니까 공소기각이죠.
네. 공소기각이 되죠. 예.
이 헌재 이런 사건도 그런 거가 될까요? <laughs> 잘 모르겠네. 어렵네요.
이게 국회 소추위원단 측 법률대리인단 단장인 황정근 변호사는 사건을 각하해야 한다는 의견과 탄핵 심판을 계속해야 한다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 최종 평의에서 파면이 5표, 각하가 3표만 나와도 탄핵 심판은 각하된다. 헌법재판관 9명 중 지금 8명이지만은 6표를 얻지 못하면은 파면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김종대 전 헌법재판관은 탄핵은 형사처벌이 아닌 징계인데 예, 징계 대상이 사라졌으니 각하되는 건 당연하다.
징계.
일반 공직자는 임명권자가 사직하지 못하도록 사표 수리를 보류하지만은 대통령은 임명권자가 없으니 사퇴를 막을 방법이 없다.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일반 회사라면은 슬그머니 도망치려고 그러면 안 돼. 너는 징계 다 받아. 슬그머니 도망쳐갖고 퇴직금 타먹으려고 그러는 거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그럴 사람이 없는 거네요.
예.
임명권자가 국민이니까.
근데 이제 다른 법조인들은 탄핵 인용이 당연시 되는 시점에서 그만두는 건 의미가 없기 때문에 탄핵 심판을 마무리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현직 중견 법조인이 예를 들어서 한 강력범이 도주하다가 포위망에 갇혀서 붙잡힐 수밖에 없을 경우 자수하는데 그게 자수가 맞냐?
법적으로는 자수라고 하는 건 자기가 무슨 죄를 저지른 걸 아무도 모를 때 저 이런 죄를 졌습니다라고 하는 게 자수지, 포위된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거는 그냥 뭐라고 할까요? 그냥 잡혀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 공직자들이 징계 사안이 있을 때 사퇴하지 못하는 게 입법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럼 대통령도 마찬가지로 봐야 한다는 게 이게 이제 현직 법조인들 얘기인 거죠.
자수와 투항은 전혀 다른 문제다. 예.
아, 그렇죠. 헌재가 왜 전에 수도 이전에 대해서 관습헌법을 들이대면서 위헌 결정한 전례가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은 공직자들이 죄를 짓고 일찍 그만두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예.
그걸 그만두더라도 나중에는 퇴직금 반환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런 걸 적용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수사는 어떻게 됩니까? 수사. 자진 사퇴한 뒤에.
어쨌건 뭐 특검이 수사기간이 이제 연장하지 못해서 2월 28일로 끝나더라도 검찰로 수사는 넘어가게 됩니다. 수사는 계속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조금 이제 복잡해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바로 지금 특검이 연장되면은 대통령 탄핵 인장이 그 탄핵 인용이 되면서 구속되는 길이 남지만은 일단 특검은 끝나잖아요.
네.
그다음 검찰이 결정해야 되는데 지금 김수남 검찰총장 그리고 이영렬 서울중앙지검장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물론 박 대통령이 검찰 수사 결과를 부정하는 발언을 했으니까 뭐 의미가 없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어쨌건 특검에서처럼 이렇게 빨리 추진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검찰의 의지가 중요한 거죠.
아, 검찰의 의지 한번 뭐 지켜보기로 하십시다.
자유한국당이 거부하면은 국회 선진화법에 걸려서 방법이 없습니다.
특검 입법도 안 되고.
예. 그런데 최종 변론을 2월 24일에 하게 되면 대통령이 그만둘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네.
대통령 권한대행인 황교안 국무총리는 특검 연장 여부를 종료 하루 전에 하겠다고 했죠. 2월 27일 날 연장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대통령이 특검 종료를 보지 못하고 그만둘 경우에 대통령이 가령 2월 25일 내가 이제 4년 됐으니까 그만두겠다라고 예를 들자면은 그러면은 황 총리가 특검 연장을 안 해야 될 이유도 별로 없어지잖아요.
예.
그러면은 특검에 의해서 구속될 여지가 남아있게 되죠. 국회 탄핵 소추위 측 한 대리인은 1차적으로 특검 수사기간 연장이 안 되는 걸 보려는 것 같다. 그게 제일 관심사인 것 같다라고 얘기했고요.
예.
청와대 한 핵심 관계자도 일단 특검은 넘기고 봐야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특검 연장 없이 끝나더라도 구속 가능성은 또 남습니다.
예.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될 경우에 검찰로서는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왜? 뇌물 공여 혐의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구속돼 있는 마당에 돈 받은 사람을 구속영장 청구하지 않을 수 없죠.
근데 돈 준 사람이 들어가 있는데, 음,
검찰의 한 검사장급 간부도 탄핵이 인용된다면은 특검이건 검찰이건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수 없을 거다.
음,
따라서 특검이 끝난 뒤인 3월 2일이나 3일쯤 최종 변론이 이루어지면은 박 대통령 측에서는 특검의 구속을 피하면서 선택할 카드가 많아진다는 거죠.
음. 그렇죠. 그리고 탄핵 불복 빌미를 만들려
좀 뻔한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뻔한 얘기.
박근혜 대통령 측 탄핵 심판 대리인들이 헌법재판소의 최종 변론을 오는 24일이 아닌 3월 2일이나 3일로 연기해달라고 요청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뭐 누가 보더라도 탄핵 심판을 지연시키는 의도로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뻔하네요.
예.
예.
야당에서도 일제히 꼼수 부리지 말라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요. 근데 박근혜 대통령 측은 왜 뻔한 이 카드를 꺼냈을까? 이게 오늘 그게 주제입니다.
예. 탄핵 심판을 연기시키려는 의도인 건 알겠는데 왜 요런 카드를 하필 꺼냈을까? 그 얘기를 해봐야겠네요.
분명히 시간을 벌리는 뻔한 수입니다. 그렇지만 파고 들어가 보면은 의도하는 바가 놀라울 정도입니다.
예.
첫 번째는 구속은 어떻게라도 피해보자, 그런 의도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탄핵 불복의 빌미를 만들려는 의도가 아닌가, 그런 분석도 가능하고요.
음.
세 번째는 탄핵 기각을 도모해 보려는 의도가 아니겠는가.
음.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 탄핵 심판 선고 전에 자진 사퇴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 아닌가.
아. 선고 전에 자진사퇴. 아, 요거.
예. 먼저 이 네 가지를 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분석을 하느냐 하면은 이게 서로 맞물려 있는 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도 일단 1번, 2번, 3번, 4번 차례대로 해봅시다.
네.
첫 번째.
구속을 피해보자는 것은 박영수 특별검사의 수사기간이 일주일 남았죠, 이제.
그렇죠.
수사기간 연장은 지금으로서는 물 건너갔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겁니다.
아, 그렇게.
조금 전에 아까 저 원유철 후보랑 뭐 인터뷰 하셨잖아요.
예.
여당,
라고 한다. 이게 두 번째였어요.
예, 피청구인 대리인단이 헌재에 제출한 의견서에 23일 최종 의견서를 내고 24일 최종 변론을 여는 건 사안의 중대성을 고려할 때 지나치게 촉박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예.
이 의견을 그대로 탄핵 심판에 적용하면은 3월 2일이나 3일에 최종 변론을 하고 3월 9일이나 10일에 선고를 할 경우에 어떻게 일주일 만에 선고를 하냐?
음.
서두르는 거 아니냐? 짜여진 각본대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불복을 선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어제 15차 변론에서 대리인단에 새로 합류한 김평우 변호사가 헌재를 향해서 호통을 치는 소동이 일어났죠.
그렇죠.
그리고 얼마 전에는 서석구 변호사가 태극기를 뭐 이렇게 뒤로 둘러쓰는 그런 퍼포먼스를 하게 됐잖아요. 이 헌재를 무시하는 거거든요.
예.